네. 그래서 얘가 뭐냐면 굉장히 flowery라는 거는 꽃이 엄청 많은 거잖아, 얘들아. 꽃이 되게 많은 건데 얘가 full of lovely word, 굉장히 사랑스러운 단어로 가득 찬 거야. 그러나 very little content, 내용은 없는 거야. 내용은 없는데 겉만 번드르르 한 거 있지. 그런 거를 flowery speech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각, 각각의 지금 나와 있는 일 번부터 삼 번, 사 번까지 어떻게 연결이 되시는지 다 아셔야 돼요. 되셨죠? 여기 위에까지. 프린트 나옵니다, 이거는. 됐죠? 네? Cherry of the cake 뭐야? 금사천아. 어, 예원이 왜 대답 못해? <laughs> 어, couch potato 뭐예요?
티비요.
어, 티비만 본 사람. 그 다음에 the apple of my eye.
소중한.
Carrot, 아, carrot and stick. 채찍. 그 다음에 어, the apple never falls far from the tree. 그죠. 그 아빠의 그 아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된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여긴 단어니까 잠깐 넘어가시고 패스하시고 한번 잠깐 중에서 간접 의문 순서 잠깐 기억하시면 의문사 온 다음에 주어 동사 순으로 온다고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래서 만약에 원래는 where is he? Where is he? 이러면은 그는 어딨냐 이건데 I don't, I, I want to know. 난 알고 싶어요. 그가 어디에서부터 왔는지를 하고 싶으면 문장에 이렇게 중간에 끼어 들어가려면 where he is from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가 오게 된다. 그리고 만약에 조동사에다가 의문문이 오고 싶으면 의문사에다가 주어, 조동사, 그 다음 동사 이 순으로 오면 된다. 그 다음 일반 동사에다가 오고 싶다. 그러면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Why, 그 다음에 어떻게 she left, 주어 동사 순으로 그냥 다 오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순으로 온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여기 넘어가서 이제 사 단원 본문 분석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도 한번 돌아가면서 좀 해볼 건데, 어, 재원이부터 한번 쭉쭉 돌아가서 조, 재원, 민서, 서준 이런 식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시작!
지난 몇 년간
네, 지난 몇 년 동안
수중 사진작가 진 킴은 제주 해녀 문화를 전 세계로 홍보해왔다.
네. 자, 홍보해왔다. has promoted 밑줄 치시고, 전, 그렇죠. 제주 해녀 어떤 문화를 전 세계로 홍보를 해왔다. 그쵸? 그 다음.
해녀는 어, 해녀는 한국의 여성 다이버로
어?
어느 그 숨쉴 장치 없이 해산물을 수확.
음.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지금 묶으셔야겠죠? 여러분? 관계대명사 맞죠? 여기까지 이렇게. 자, 얘는 무슨 주격일까 목적격일까? 주격이죠? 음. 어떠한 숨쉬는 장치 없이, 자, breathing ing 있는 거 밑줄 치시고 device에 ing 붙은 것도 밑줄 치시고 divers I, 아, s 붙은 거와 여기 수일치 시켜주는 것까지 잘 체크해 주세요. 여기 are 온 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네. 이런 사소한 문법의 수일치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틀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수일치 부분과 시제 부분들도 잘 봐주시고요. 자, 그 다음.
그들 문화는 유네스코 이천십육 년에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에 등재.
그쵸. 무형의라는 뜻으로 무, 무형에 만질 수 없는 이런 뜻 기억해 주시라고 얘기했죠. 자, 그 다음.
지난주 그녀의 작업실에서 진킴은
네. 자, was interviewed. 자, 수동태입니다. Interviewing 아니고요. 인터뷰를 당했, 뭐, 당해, 어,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녀의 어떤 경험에 대해서. 어떤 경험? 자, of 다음에는 동명사로서 여러분 ing 오셔야 돼요. taking pictures, ing 오셔야 돼요. 해녀에 대해서 사진을 찍는 거에 대해서. 됐죠? 자, 어, 내가 다 했으니까 다시 할게, 재원이.
어떻게 해녀의 사진들을 찍는 것에 관심을 가지.
그쵸. Be interested in. 자, in까지 밑줄을 치시고, 그 다음에 ing 또 하나만 체크해 놓으시면, 어떻게 관심을 갖게 되었나요? 어, 사진 찍는 것에 대해서. 그쵸? 그 다음 뒤에 하루는?
하루는
여러분, happen to 무슨 말일까요, 이거?
우연히.
그렇죠. 우연히 이런 말이죠. 우연히 take picture 사진 찍게 되었어요. 뭐를? 해녀를. 한 해녀의 사진을 찍게 되었어요. 그런데 민주, 서준이.
나는 그가 그의 직업을 즐기는 것에 놀.
그쵸? 자, 여기 I was surprised 하고 여기에는 이제 surprised 한 이유에 대한 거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 되는 거고 감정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낸 거에 대해서 놀랐다. She was enjoying her job. 그녀의 직업을 즐겼다는 것을 찾아냈다는 것에 대해서 놀랐다. 자, 그때까지만 해도 I had only seen black and white photos of 해녀. 자, 그 후, 어, 해녀든 해녀인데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자, tired 체크해 놓으시고 looked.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해녀의 어떤 흑백 사진만 had seen, 봐왔다는 거죠. 과거 완료가 되겠죠. 이거 과거 완료. 자, 과거 완료는 had pp.
자, 그 다음에 재원이. 그러나
그러나 그녀는 심지어 다섯 시간 넘게 물에 있은 후에도 웃음을 잃지 않았다.
그렇죠. kept ing 밑줄 치시고 심지어 had been, 어, had been 그녀가 다섯 시간 이상을 물 안에 있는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웃음을 유지했었다 이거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보시면 지금 이쪽은 had pp 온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kept 그냥 일반 동사 온 거 여기 다 체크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뒤에
다음에 저는 해녀 사진을 찍어야겠다고.
그죠. 나는 깨달았어요. 그때 that I should take pictures of 해녀. 해녀 사진을 찍어야만 겠다고 깨달았어요. 됐죠? 자, 서준이.
당신은 그들의 아름다운 사진들을 찍는데 해녀의 사진을 찍는 게 어렵지 않았습니까?
그쵸. 여기서 to부정사에서는 여기서는 명사용법이죠. 맞죠? 그래서 사실은 여기가 주어 자리가 되는 거고 뭐뭐 하는 것이 어렵지 않냐 이거죠. 그래서 to take pictures of 해녀가 하는 것이 어렵진 않았니? 이렇게 가는 거지. 그 다음
처음에는 그들은 제, 제가 왜 그들의 사진을 찍으려는지 이해하지.
어. 자, 여기서 바로 간접 의문이 등장을 하는 거죠. Why I wanted to take their pictures. 자, 내가 왜 그들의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지를 이해하지 못했다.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가 다 지금 목적어가 되는 거고, 지금 어순 보시면 왜 주어 동사 이렇게 수어 순으로 오는 거. 자, 그 다음에 민서.
그들은 그가 그, 그들은 어, 수, 수영복을 입은 것이 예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쵸. 그들은 본인의 수영복을 입은 모습들이 pretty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이거죠. 어. I said to them. 자, to 동그라미 치시고 이런 전치사들도 놓치지 말아주세요. I said to them. 그들에게 말했다. You're very special. 너는 굉장히 특별하다. I want to show your culture to the world. 나는 원해. 보여주길 원해. 너의 그런 문화를 전 세계적으로 보여주길 원해. 오케이. 서준이 갈게.
십이 번이요.
네. Open up, open up. 마음을 열었다. To me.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 잠깐 밑줄 좀 쳐놓을까요? 여기 전치사가 opened up to까지 밑줄 쳐놓을게요. 그래서 그때 나에게 문을 열었다.
물론 나는 그들과 내 사진에서 그들이 예쁘게 나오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렇죠. 어, 나는 그들한테 여기에 make 그 다음에 them beautiful 이렇게 체크해 볼까요? 자, them이 beautiful한 거죠. them이 beautiful 하게 되도록 내가 만들겠다고 약속한 거지. 그래서 여기에 beautifully 이런 것들 오면 다 틀립니다. 음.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them 표시하시고 대명사 각각 가리키는 거 다른 것 하나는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them은 가리키는 것들 지금 다 해녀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해녀와 사진 이런 것들로 잘 구별해서 해녀를 가리키고 있는 건지 아니면 사진을 가리키고 있는 건지 잘 구별해서 여러분들이 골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자, 그 다음 재원이.
저희에게 해녀에 대해 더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뭐가 그들은 뭐가 그리 특별한가?
네.
이 번 뭐예요?
아, 아니요. 위 뒤에.
저는 세 가지를 봤습니다.
네, things에다 체크 하나 해두시고 S 붙었죠? 자, 세 가지 말할 수 있어요. First.
해녀는 어, 강인한 여성의 상징.
그래서 are woman 체크해 놓으시고 그래서 이 강인한 여성들의 상징이다. 자, 그 다음에 제주는 which is죠. 그래서 컴마에다가 which 체크해 놓으시고 서준이. 아, 여기 컴마 컴마가 있으니까 지금 이 어떻게 가야 될까? 요렇게 가셔야겠네요. 해보세요.
해산섬인 제주도는 농사에 적합, 적합하지 않기에
어, 농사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해녀들은 그들의 가족을 위해서 가장이 되어왔다.
그렇죠. 되어 왔다. have become 되어 왔다. 가장이 되어 왔다. 그들의 가족을 위해서. 그쵸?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로 해녀는 그들 자 그들 자신만의 공동체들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서로 돕는.
여기서 지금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연결된 동사 원형 이렇게 오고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자, more experienced로 오고 있죠. 더 경험이 많은 해녀는 train 교육시킨다. 덜 교, 교, 경험이 있는 해녀를 교육시킨다. 자, 세 번째. Because they stay in the water without any breathing devices. 이제 어떠한 숨쉬는 장치 없이 물속에 오랫동안 있다 보니 있기 때문에 해녀는 can't catch a lot of seafood. 어, 아주 많은 seafood를 이렇게 착취해 가지는 못해요. 그렇다 보니 this is good for the underwater environment. 이러한 물속 세계에서 어, 환경에는 좋다는 거죠. 그래서 catching too much, 여기서 catching이라는 것은
정말 서울이야.
어머, 어, 뭐야, 어, 왜 이래? 어, 여기서 catching이라는 거는 뭐야, 여러분? 여기까지 끊어볼까? 여기서는 동명사가 되는 거지? 너무 많은 해양 생물을 한 번에 at one time, 한 번에 한 장소에서 잡는 것은 can destroy, 해칠 수 있다. 어디를? 바다를 해칠 수 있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동명사가 되는 거죠. catching은 맞아요? 동명사랑 to부정사 항상 단수 취급하시는 것도 아시죠? 에? 네. 자, 마지막으로 please tell us what you're planning to do in the future. 자, tell us. 자, 우리에게 요거에 대해서 말해줘. Your planning. 너가 미래에 더 이제 무엇을 할지 계획하고 있는 거 to do도 밑줄 치시고 음. 계획하고 있는 걸 말해줘. 나는 일단 attended. 자, 나는 일단 참석을 했대요. 뭐 overseas. overseas가 뭐야, 여러분? 어디에요?
그
응?
해외
해외.
그렇죠. 해외? 이건 뭐죠?
전시.
전시회? 어. With a couple of 해녀 to give a talk about their life니까 이거 삶이죠, 삶. 그들의 어떤 삶을 얘기할 수 있는, 그들의 삶을 얘기하기 위해 뭐, 음, 전시회를 참석했다. 그리고 내가 이 얘기를 끝냈을 때 한 해녀가 나에게 와서 내 손을 아주 tightly하게 꽉 잡았다. She said to me, to me 또 동그라미 치시고 to 그냥 우리가 이제 said me 이렇게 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to 동그라미 치시고 thank you so much. I have no, never known. 자, 이것도 never 나는 한 번도 뭐뭐 해본 적이 없다. 경험이고 음. 이러한 특별한 사람을 내가 한 번도 나는 I was such a special I was a special 여기 한번 밑줄 쳐놓을게. 조금 어순 바꾸기 좋거든. 내 인생 전체에서 내가 그렇게 특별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녀는 행복함으로 막 울었다. 자, 여기 everyone도 밑줄 치시고 every가 붙은 것들은 항상 단수 취급하죠. 그래서 everyone was가 온 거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다. moving 아니고 moved가 옵니다. 깊게 감동을 받았다. I can never forget that moment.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었고 그래서 I will continue to take 대신에 taking도 가능하고요. continue니까. 어, 해녀의 사진을 계속해서 찍을 것이고 I want to tell more beautiful stories about them to many more people in the world. 저는 그들에 대한 더 많은 이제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전 세계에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고 싶다. 이거 누구누구에게 그들에 대해서. 이거 지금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한 문장이네요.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이제 삼형식을 사형식으로 다시 전환하게 되면 I want to tell many more people more beautiful stories about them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겠네요. 얘는 음. to가 없어지면서 뭐 그런 것까지 나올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는데 어, 만약에 나온다면 to가 없어지면서 얘가 먼저 나오고 얘가 뒤로 갈 수도 있다라는 점까지도 봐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사과까지 우리가 본문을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이제 여러분이 사과 기출문제 풀이를 오늘 이제 마무리를 할 거거든요.